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0절 말씀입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문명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점점 마귀, 사탄, 악한 영, 귀신 같은 단어를 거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분명 사탄의 역사, 악한 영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의 말씀을 보면 주인이 좋은 씨를 뿌린 밭에 가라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인이 잘 때 원수가 뿌리고 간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풀어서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라고 설명하십니다. 이처럼 마귀는 우리의 마음의 가라지를 끊임없이 뿌리고 다닙니다. 마귀가 심어놓은 가라지는 우리 속에서 의심하는 마음, 죄를 정당화하는 마음, 분열하게 하는 마음, 교만하게 하는 마음을 키워냅니다. 악한 영향력이 내 속에서 계속 커지는 것입니다. 암세포가 자라면서 우리 몸을 잠식하듯이 마귀의 영향력이 계속해서 자라면 우리는 죄 가운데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라지는 결국 추수할 때가 되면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귀의 영향력을 약화시킬 수 있을까요? 내 안에 악한 영의 영향력이 자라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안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인식할 수 있어야 우리는 그것에 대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자라고 있는 마귀의 영향력에 대해서 느끼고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할 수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마귀는 우리가 잠든 사이에 끊임없이 가라지의 씨를 뿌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가 결국 사탄의 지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것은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은 매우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생각하고 그 생각으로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늘 연결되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요즘 우리는 분주하게 움직이며 외형적인 것만 중요하게 여긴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깨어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악한 영의 영향력으로 불태워질 가라지를 키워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를 통해 곳간에 드릴 알곡을 키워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깊이 연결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